불도저. 가세요라. Hi.
Surprise, motherfucker.
오, 미친. <laughs> 아와! 뭐야? <laughs> 잠깐만. 데려가서 애들 먹여야겠다. 짜잔. 안 먹으면 얘한테 가져와가지고 얘 그거 해야겠다. 너 스킬 끊는다 이걸로. 빨리 먹어라. <laughs> 억지로 입 벌리기. 우리 죽자. <laughs> 우리 죽자. 난 3개 맞았다. <laughs> 나는 3개 맞았지롱. 내가 이겼다.
자랑이다 모지리들아.
자랑이다 이 모질이 새끼들아. <laughs> 주더라고. 조금 애매해. <laughs> 어디 가냐? 조심해! 응? 왜 그런 짓을?
고맙습니다.
보던 거? 친구들이랑 갔다 와서 편집을 시작하면. 응? <laughs> 1번 이거 살 수 있을지도 몰라요. 못 살아요. 이거 절대 못 살아요. 내가 장담합니다 이거. <laughs> 살면 난 신이다. 난 신이다! 너희는 병신! 아, 난 병신. <laughs> 까비. 하는 게 아님. 그마저도 밥 먹으면서 함.
고마워.
얼마나 많이 하는 거야 이 게임을.
엘리 중국인임?
엘리 중국인이냐는데? 뭐 애들 타워치러 짤짤이 하러 오다가 뺏기거든?
대답.
대답.
허.
중하오. 오.
크크. 보통은 아니네.
<laughs> 중국인 맞네.
기상청!
야, 저 바퀴벌레예요. 기어다녀요. 어떻게 살았어 이거. 일단 피 좀 채워. 다들 피 좀 채우자. 와서 한잔 혀. 주씨도 일로와. 주씨도 일로와. 시야 거기 왜 봐? 안 봐도 돼. <laughs> 다 여기 있는데 어차피. <laughs> 죽고, 죽었다고 톤! 이 새끼 진짜 피 채우러 갔네. <laughs> 오? 레 에. <laughs>